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1894년 9월 18일에 개교한 우리나라 최초의 초등학교입니다. 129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서울 교동초등학교 교장 임인숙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학교는요, 그 종로구 낙원상가와 운현궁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잘 아시다시피 도시 안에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공동화 현상과 상업화 현상으로 학생 수는 160명밖에 안 됩니다. 한 40여 명의 교직원과 함께 열심히 서울형 작은 학교, 연구학교를 운영하면서 그 속에 맨발 걷기 활동도 교육과정 안에 접목해 보려고 했기 때문에 우리 박동창 <laughs> 회장님께서 저를 여기에 한번 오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이 확산되고 있고 열풍이 되고 있고, 저같이 <laughs> 19년도부터 맨발을 걷고 지금 어제까지 1243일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예. <laughs> 꾸준히 한 4년간 하다 보니까 저한테도 이렇게 좋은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접목할 수 있다면 우리 교직원들에게 또는 가족 같은 학부모님들에게 이게 좋은 걸 전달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에 넣어봐야겠다, 이런 의욕이 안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네. 이렇게 박동창 회장님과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로 열심히 응원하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참여해 주신 분들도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제가 이런 곳 장소에서 우리 학교 이야기를 하게 된 것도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요, 그 4년 전부터 중앙교육연수원 대구에 있거든요. 연수원에서 교장 연수 때 맨발 걷기 이론과 그리고 좋은 점 실습까지 겸하신 친구 <laughs> 선생님의 권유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용기를 내서 신발을 벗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맨발을 접지하기 시작했는데 저는 너무 좋은 걸 느끼겠어요. 여러분도 그러시잖아요. 기분이 좋아지시죠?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한 2년 정도 족저근막염 고생하고 치료 중이었거든요. 근데 100일도 안 돼서 그것이 사라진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또 손발이 차가워서 악수를 하기에 되게 조심스러웠거든요, 겨울에. 근데 어느 순간 저도 손발이 따뜻해진 걸 알게 됐어요. 이렇게 좋은 걸 우리 아이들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맨발 걷기를 학교 교육과정에 어떻게 넣었을까? 예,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근데 박동창 회장님하고는 어떻게 만났냐면요. 저희 학교 학부모 연수에 모시게 됐거든요. 이 어마어마하신 분을 저희 학교 학부모 연수에 모시게 된 거는 생명살리기 운동본부의 행사에 제가 참여했다가 회장님과 인사를 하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회장님께서 연수를 끝내고 저희 학교 학생들과 인터뷰를, 죄송합니다. 네.
얘기해봐.
네, 인터뷰 나누신 장면을 제가 썼습니다.
맨발을 하면은 집중력이 조금 안 좋았는데 근데 맨발을 하고 나서는 내용이 그냥 머리에 쏙쏙.
와, 그러다.
저는 맨발 걷기를 하면서 확실히 전에는 숙제를 할 때 뭔가 집중이 잘 안 됐는데 하고서 집에 가서 숙제를 할 때 훨씬 집중이 잘 돼요.
어, 와, 그렇구나.
수업 시간에도 훨씬 집중이 잘 돼요.
어,
전에는 학원에서 보는 단어 시험 같은 단어 나 보통 하나씩은 틀렸는데 이제 100점 맞을 때가 더 많아졌어요.
100점 맞아요. 그러니까 공부가 더 잘 되고 집중이 더 잘 돼서 그렇구나. 머리도 좋아진다니까 맨발 하면은. 이제 맨발 한 지 얼마나 됐어?
저요? 작년부터 했어요.
작년부터 다 이 교장 선생님 덕이구나.
네, 맞아요.
어? 아이고, 그래, 그래.
솔직히 아빠가 말할 때 집중이 안 됐는데 지금 집중 잘 돼요.
아, 집중 잘 돼.
아빠 말씀이 쏙쏙 들어와요?
오. 아이고.
네, 아빠 잔소리가 잘 들렸다는 얘기일까요? 근데 저희 회장님이 학부모 연수를 끝내고 저랑 점심을 먹고 운동장에 이제 맨발 걷기 나온 친구들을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카메라를 켜셨는데 저 친구들이 지금 진짜 준비시킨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중력이 좋아지고 공부가 잘 된 것 같다. 시험도 실수로 한두 개 틀리던 게 지금 잘 맞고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저희 학교 아이들 건강합니까, 여러분? 네, 영상 보고 준비도 안 시킨 아이들의 이런 이야기를 전달하게 돼서 저는 기쁩니다. 근데 영상도 이렇게 틀 때 개인정보 제공 받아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우리 허락을 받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건강하게 2년 동안 제가 꾸준히 실천한 건데 우리 아이들만 이런 기쁨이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요, 2년간 저희 학부모들도 변화가 오시도록 도와드린 건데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아이들이 아무리 좋아도 애들 신발을 벗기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걱정이 많으시겠죠? 그래서 학부모님들 걱정을 좀 덜어드리려고 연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구교대 권택환 교수님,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우리 박동창 회장님 두 분이 오셔서 학부모들을 감동 감화시켜 주셨죠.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우는 법이 바로 맨발 걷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또 집중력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공부도 잘한다, 또 인성도 좋아지는 아이들을 키울 수 있다. 그럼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감동받으신 이야기고, 제가 근데 학부모님들만 연수시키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또 직접 걸으실 수 있도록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서 그 방에서 교동초 학부모들끼리 인증하고 후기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만들어 드렸더니 학부모님들이 뭐라고 하셨냐면, 와, 추운 겨울에 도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또 젖어있는 흙의 촉감도 알게 돼서 좋다. 또 가족들과 하니까 좋다. 그리고 하루를 너무 가볍게 시작해서 좋다. 이런 기타 등등의 후기도 남기시고 서로 독려하고 계셨습니다. 자, 2년간의 학부모들은 이런 변화가 있었고요. 네, 저희 학교 선생님과 학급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6학년 학생들 엄청 신발 벗기 싫어할 애들이잖아요. 근데 영상입니다. 반칙이야. 네, 자연스럽게 왼발로 수업에 참여하고 있고, 선생님 등에 업힌 친구도 있고, 아이들이 아직 그래도 왼발 안 벗는 친구도 한두 명은 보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즐거운 추억을 맨발로 수업 시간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2년간 학부모, 학생, 그리고 우리 교직원까지 큰 맨발 걷기로 많은 교육을 진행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저기 박동창 회장님이 우리 학교 학부모님뿐만 아니라 인근 학교 교장 선생님들도 좀 오셔서 들어라. 그래서 지금 학교 교장 선생님들 몇 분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강의를 해주고 가셔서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맨발 걷기를 아침 건강 스포츠 클럽에도 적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점심시간에도 맨발을 걷고, 작년에는 아침 시간을 활용해서 맨발을 걷게 했습니다. 비 오는 날도 아이들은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경험하시잖아요. 비 오는 날 좋은 촉감, 아이들도 압니다. 네, 이렇게 할 때 그냥 한 게 아니라 나이스 기록으로 스포츠 클럽으로 맨발 걷기를 등록시켜주고, 지금 50일 정도 1학기 지났는데 1000시간이 넘는 아이들을 또 격려하고 상장 주고 도전했을 때 성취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조희연 교육감님과 박동창 회장님께서 만나셨던 걸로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생명살리기 운동본부에 모셔가지고 회장님과 말씀을 나누시고 교육과정에 넣어야 되지 않냐. 그래서 600개 초등학교 중에 일단 우선 4개 초등학교에 먼저 시범 사업을 펼쳐봐라 했을 때 저희 학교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을 하면서 더 풍요롭고 그리고 더 많은 맨발 걷기가 저희 학교 교동초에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가족과 함께 하는 카카오톡 채널 이야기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또 제가 우리 아이들이 좀 학급에 제가 직접 들어가서 수업도 전개를 했습니다. 아이들과 이론적으로 좋은 점 그리고 실제로 걷기를 제가 지도하면서 <laughs> 맨발을 좀 아이들과 친숙하게 할 수 있는 노력을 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 학교 옆에 경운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특수학교예요. 지체장애, 발달장애 학생들이 다니는데요. 제가 볼 때 그 학교 학생들이 더 이것을 해야 되겠다고 그런 사명감이 <laughs> 생겨서 그 학교 교장 선생님과 협동으로 저희 아이들과 만나서 맨발로 걷는 그런 장애 공간 문화 형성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내용은 장애 공감 활성화 프로젝트라고 함께 날다라는 제목으로 지금 수업도 같이 하고 도서실에도 왔다 갔다 하고 맨발도 같이 하고 잘하고 박수 받았습니다. 저. <laughs> 그리고 맨발 걷기 카카오 채널방 개설해서 학부모들과 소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들을 위한 맨발, 여러분 성인이 되어서 성인병도 나아지시고 또 좋은 거 너무 잘 알지만 그쵸. 지금부터 좋죠. 근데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이걸 접목한다는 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미래의 건강에 책임질 수 있는 일 아닐까요, 여러분? 네, 말씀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학교에서 또 열심히 하고 계신 교장님들 계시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대구에서는 거의 모든 학교가 운동장을 많이 내어주고 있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우리 서울도 좀 더 많이 운동장이 계속 개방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먼저 그러려면 이렇게 운동장이 안전해야 되는데 마침 작년에 마사토를 개토해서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세족시설도 갖추고 또 지금도 비가 오면은 과거 운동장에 박았던 못gut 같은 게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커다란 원형 자석을 운동장을 가지고 놀면서 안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꿈담 놀이터를 지금 진행 중인데 그 놀이터의 한 구석에 황토 촉감도 느낄 수 있는 황토 놀이터도 지금 만들고 모래 놀이터, 숲 놀이터를 더 보충하는 놀이터가 되고 있고요. 아이들 걸을 때 힘들지 않도록 모자도 만들어서 씌워주고 그리고 맨발 수건도 제작해서 발도 잘 닦아라 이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제 자랑한 것 같은데 그건 아니거든요. <laughs> 네, 저희 교직원들이. 네. 네, 그래서 이 사진을 보시면 아이들이 얼마나 교동초에서 건강하게 즐겁게 성장하는지 아시겠죠? 네, 모래 찜질하고 있는 친구들, 왜 우리 어머님들 흙 묻으면 찌지찌지하고 털어내시잖아요. 그랬잖아요, 어렸을 때. 네, 그렇지 않다는 걸 이제 알고 아이들은 흙과 엄청 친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맨발로 운동장 걷다가 또 맨발로 놀이터에서 놀고 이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희 학교 자랑을 하는 김에 우리 선생님께서 정말 재밌는 이야기를 하신 게 있습니다. 비 오는 날 나오셔서 해서 이걸로 자, 건강하고 즐거운 맨발 걷기로 건강하고 즐거운 학교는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구나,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시고 제가 또 우리 학교의 이야기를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회장님. <laughs> 그리고 계속 발전하고 또 동참하는 모든 분들, 회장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우분투 이타 정신으로 우리 이거 더 많이 알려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좋은 걸 나만 하면 안 되지 않아, 이렇게 강의하시더라고요. 마찬가지로 교육에도 홍익인간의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정말 이 좋은 건 널리 알려서 함께 해야 되는데, 특히 학교에 있는 저는 이렇게 해서 주변에 있는 건강한 미래의 2세의 주인공으로 그러면 대한민국이 건강해지겠죠. 그런 사명감으로 홍익인간 정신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비 오는 날만 되면 모든 학교들이 대부분 운동장은 비어있고 비만 내리는 빈 운동장이었잖아요. 근데 저희 교동초등학교는 모든 아이들이 우산 쓰고 맨발로 물장난을 하면서 놀고 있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아이들이 비가 와도 운동장에 나와서 맨발하는 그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즐겁죠? 네, 아이들이 좋으니까 나오겠죠. 말리자.
네, 저도 아이들하고 같이 놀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네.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동심이 막 솟아나시죠? 네, 맞아요. 저도 그래요. 감사합니다.